오늘도 시작해 봅시다. 쿠쿠. 말 만들기만 합니다. 동물 업데이트 됐다. 팬더 업데이트 오, 올리셨네요. 음, 저번에 없었지 않나요? 팬더 반가워요. 오늘 팬더 있었죠? 그러네. 원래 팬더 있었는데. 음, 어? 아, 이상하네. 어, 없는데? 예. 어? 잠시만요. 업데이트 된 물건 없습니다. 팬더, 팬더, 예! 대나무 플리즈. 대나무. Come on. 오늘은 좀 서바이벌 한번 깨보나, 나를? 예. 어, 팬더 그림 그림 있나요? 언제가 나올지 텅텅 비네요. 그럼 바로 오늘 주제가 아니니까 집 두 개를 만들도록 할게요. 언제까지 이뤄야 되는지 몰라. Yes, yeah. 이따가 봅시다. 음, 탕. 여기와 여기를 만들도록 할게요. 그럼 뭐 순간이동 하나, 머신. 음. 아, 완성했습니다. 바로 이렇게 말입니다. 따라따따따라 무장 좀 하러 갑시다. 다, 다 그냥 짜보죠. 이렇게 파자. 이렇게 파고.
그거를 하루 만에 만들었습니다. 마크 하루요. 정확히 하루. 아. 오호와! 잠깐만, 바로 앞에 나무집도 바로 만들어보고, 그럼 여기 길을 여기까지 이어가지고 여기까지 이어서 그 다음에 이쪽 한 다음에 더 쭉 가가지고 이쪽에다가 뭐 구경할 수 있게 만들도록 할게요. 그러면 요거만 지금 다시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하나, 둘. 제가 먼저 땅 지어놓은 데부터 다 만들고, 그 다음에 제가 만들 제가 했던 놀이, 놀이공원 먼저, 그 다음에 동물원 먼저 만들게요. 그 다음에 다 짓고 나서 요거랑 요거랑 학교랑 그 다음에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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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짓고 나서 이제 뭐냐 하도록 할게요. 뭘 하지? 놀이공원 먼저 할게요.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시작된 통편, 통편집이 시작됩니다. 이렇게 완성. 짜잔. 오, 짜잔. 이렇게 두 개가 완성됐습니다. 두 개가 완성됐는데 그건 이틀이 지났거든요. 게임 그 세상 속으로 어, 드디어 이만큼 만들었네요. 그리고 대박인 게 또 막 카트를 나 놔두고 싶, 놔둘까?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파가지고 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거 아닌 방법도 있어요. <coughs> 만들까요? 아, 근데 만들면 될 것 같네. 한번 표지판으로 만들어가지고 조금 표지판으로 누구네 집 만들도록 할게요. 뭐 제 친구네 집, 뭐 친구 네도 해도 되고, 저는 무조건 제 집을 할게요.
엄마 있잖아. 뜨거운 모습에서도. 자, 그러면 나무도 좀 심어주도록 하죠. 알겠죠? 아니다, 여기 하고 좀 좀 거리가 지켜야 되니까. 그냥 거리끼리 그냥 쫙 깔아보여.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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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뭐, 안 깔면 안 되는 것도 없어요. 그냥 쫙쫙 깔아, 쫙, 쫙. 깔고, 깔고, 이렇게 깔고, 바로, 바로 소환해 버리도록 할게요. 뼈, 아, 뼈, 이거 뼈 아니지. 뼈. 가루를 만들어 버립시다. 컷. 또 이따 봅시다. 하나, 둘. 그래도 이렇게 집 두 개가 완성되니까 좀 텅텅 비긴 했지만 그래도 바로 이쪽에다 학교를 만들 거고, 네, 이렇게 나무까지 심어줬습니다. 아, 기쁘다 진짜. 제가 이거를 한 이유가 갑자기 콘텐츠를 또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제 영상을 많이 안 올리다 보니까 많이 올릴 수 있고 매일매일 올릴 수 있는 거를 정하다 보니까 이걸로 정하게 됐거든요. 대나무도 좀 심어줄까? <laughs> 좀 강도 만들어줄게요. 우물 같은 거. 물로 좀 자연스럽게 요런데 제가 우물 파고 할 거고, 그리고 이번엔 돌까지 만듭시다. 만드는 김에 그 뭐냐 인도, 인도까지 만듭시다. 인도 그, 그 땅 인도 말고 사람들이 걸어다니는 인도 말합니다. 네, 사람들이 걸어다니는 인도 있죠? 그쪽을 만들도록 할게요. 차량 바닥. 네, 인도를 만들려면 나 지금 길이 없거든요. 지금 도로 여기를 아예 이렇게 파손시켜서 해야 되는데 이렇게 요즘 이렇게 파손시켜야 돼요. 파손시켜서 그냥 만들어 할게요. 사람들 걸어다니니까. 또 이따가 만들고 봅시다. 아, 그냥 안 만드는 게 낫나? 네, 나 먼저 그냥 신호등 먼저 세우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신호등 대충만 이렇게 하는 게 낫겠네. 자, 보시고. 안 돼. 괜찮아요. 한 개쯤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만들었고요. 뭐 어쩔 수 없이 오늘은 여기서 해치도록 할게요. 마이 짜이진 아이레스 아우 죄송합니다. 그럼 다음에는 더 재밌게 한번 재밌고 더 많이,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두 개와 도로를 먼저 만들도록 할게요. 아니, 두 개. 내일은 이렇게 이렇게 네 개를 만들고 거의 다 끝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